수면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는 필수 조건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집중력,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비만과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면역력 강화와 행복감 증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수면을 위해선 영양소 섭취도 중요합니다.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을 거쳐서 숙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을 알아볼까요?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줍니다. 키위에 들어있는 칼륨과 칼슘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에 도움이 되고요. 체리와 상추에는 멜라토닌이 풍부합니다. 특히 상추는 락투세린 성분 덕분에 진정 효과와 숙면 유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 들어있어서 멜라토닌 생성을 돕고 따뜻하게 마시면 체온을 올려서 수면을 유도합니다. 녹차에 함유되어 있는 엘테아닌은 뇌를 진정시키는 가바 생성을 유도해서 숙면뿐 아니라 기억력, 집중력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네, 오늘부터 수면을 위한 음식 챙겨보세요. 건강한 수면이 내일의 활력을 만듭니다.